기기 발열이 심합니다. 원활한 방송을 위해 발열 보호 설정을 적용해주세요. 그냥 갑자기 버벅거리더니 프리즘 라이브가 꺼졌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주 시원하게 망했습니다. 이 정도로 상태가 심각할 줄 몰랐어요. 저는 그래도 그냥 중간중간에 끊긴다거나 발열이 있어서 앱이 뭐 잠깐 멈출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완전 튕겨서 라이브가 도중에 중단될 줄은 몰랐고요. 심지어 제가 라이브를 하는 시점과 실제로 송출돼서 보여지는 시점이 이렇게까지 delay가 심할 줄은 몰랐습니다. 전혀 몰랐고, 일단 문제의 라이브 보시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제가 라이브 테스트를 하려고 밖에 나왔는데 일단 2시라서 얼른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보여드리면은 1080p FHD까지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bitrate 6000이 최대고요. 프레임도 30프레임이 최대입니다. 일단은 바로 시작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밖에서 라이브 하는 것도 되게 처음인데 S22 울트라가 라이브 스트림 할 때는 괜찮을지가 오늘의 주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CPU 부분 쪽을 지금 측정을 해볼게요. 제가 초반 온도는 36.3도가 나왔거든요. 지금 계속 말이 끊겨요? 말이 왜 끊길까? 지금 이렇게 말이 끊긴다는 것도 사실 라이브 상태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은 거죠. 그리고 지금 배터리는 96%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1시간이 지났을 때 배터리 소모 정도는 얼마나 소모가 됐을지, 발열에 있어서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그리고 끝까지 문제없이 진행이 되는지 이런 것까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을 켰을 때 카메라 렌즈가 어느 정도까지 지원이 되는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전면은 이게 초광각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거고, 전면도 조금 더 줌을 당겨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면으로 돌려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이제 메인 광각 센서죠. 메인 광각 센서고, 그 다음에 초광각까지는 넘어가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줌을 당겨봤자 줌 렌즈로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프리즘 스튜디오 앱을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데, 프리즘 스튜디오 앱과 요 망원 렌즈들을 잘 왔다 갔다 하지 않게끔 카메라 API가 안 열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줌을 당길 때 망원 렌즈 탑재된 걸로 좀 바꿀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돼서 라이브 할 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시 10분이 됐으니까 한번 다시 온도를 재볼게요. CPU 쪽 온도가 지금 36.4도가 찍혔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쪽이 지금 조금 더 뜨겁습니다. 38.4도가 나왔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발열이 그렇게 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제 벌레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근데 이거 지금 delay가 되게 심한가? 내가 지금 송출하고 있는 거가 그대로 안 보이는 것 같다. 지금 이렇게 delay가 심한 것도 안 되죠, 사실은. 뽕따가 사실 우유 맛이 그렇게 막 많이 나진 않잖아요. 그냥 걔보다는 조금 더 우유 맛이 나는 편이에요. 자, 지금 또 22분이 됐으니까 한번 또다시 온도를 재볼게요. 이제 온도가 확 올라가네요. CPU 쪽이 45.2도가 찍혔고요. 디스플레이 쪽도 뜨겁네요. 48.4도가 찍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져보면은 상당히 뜨끈뜨끈해요. 배터리는 지금 87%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게임할 때보다도 더 뜨거운 발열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지금 상단바를 내려보니까 상단바를 내릴 때 애니메이션이 엄청나게 끊기네요. 발열이 있어서 지금 throttling이 엄청나게 걸리고 있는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일챔을 근데 이미 먹었는데 왜 화면 일챔을 이제 뜯고 있을까?
여기 지금 화면에 이런 게 떴어요. 기기 발열이 심합니다. 원활한 방송을 위해 발열 보호 설정을 적용해 주세요 라는 문구가 지금 떴거든요. 발열이 지금 좀 심각하긴 한가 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재볼게요. 화면 쪽을 재보면요, 49.4도가 나왔습니다. 49.4도가 나왔고 뒤쪽도 42.4도가 찍혔어요. 발열 보호 설정 지금 안 할게요. 딱히 안 하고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나가는 게 괜찮게 나왔는데 왜 얘가 계속 송출화면이 버퍼링이 걸릴까? 많이 끊기긴 하네요. 아, 지금 계속 버퍼링이 걸리는 게 진짜 저만 걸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걸리시는 거구나. 라이브를 할 때 그럼 좀 문제죠. 사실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말을 하려고 하는 건데 계속 끊기면은, 아, 지금 계속 끊기는구나 진짜. 역시 테스트를 해보니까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발열이 40도 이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지금 제가 라이브 하는 게 계속 끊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애기가 너무 울어. 아까 애기 울 때구나. 채팅창도 이쪽으로 옮겨야겠다. 지금 이게 계속 delay가 너무 심해요. 말을 하는 거랑 방송 송출화면이 delay가 너무 심해서 이게 맞나? <laughs> 제가 지금 뭔가 라이브 세팅을 잘못한 걸 수도 있습니다만 S22 울트라로 프리즘 스튜디오를 한번 거쳐서 유튜브 라이브를 하기에는 너무 적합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또 다시 31분이 됐기 때문에 온도를 다시 좀 재볼게요. 자, CPU 쪽 온도는 42.7도로 계속 42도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쪽은 49.6도까지 찍혔습니다. 손으로 들고는 절대 라이브 못한다. 꼭 이거를 아마 라이브를 하실 거라면 셀카봉은 필수가 될 것 같아요. 네, 4, 5분 전 정도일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시간은 2시 38분입니다. 아, 38분일 때 저희는 47분이라고요? delay가 9분이에요? 아, 이거 너무 심하다. 뭐가 문제지? 웰치스 제로 포도맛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먹는데 이제 제 화면에서도 어? 꺼졌다. 와, 꺼지네? 그냥 갑자기 버벅거리더니 프리즘 라이브가 꺼졌습니다. <laughs> 지금 이 라이브도 계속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쪽 온도가 꺼지니까 오히려 확 내려갔어. 45도가 됐고 뒤쪽에 온도를 또 재보면은 꺼지니까 확 내려갔어. 37.3도가 됐습니다. 어쨌든 <laughs> 제가 라이브를 얼른 다시 켜볼게요. 아, 지금 다시 시작됐다. 너무 갑작스럽게 끊겼고 완전 그냥 꺼져서 라이브를 원래 저장해서 쓰려고 그랬는데 라이브 저장된 것도 지금 그냥 없어졌고요. 자동 저장도 안 됐고 갑자기 꺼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사실 라이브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 건데 특히 야외에서 라이브 할 때 갑자기 꺼지면 좋은 게 아닌데 상태가 확실히 좋지 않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버퍼링이 계속 생긴다. 지금 발열이 완전 없어진 게 아니거든요. 43.4도 이래요. 아니, 아까 그거 라이브에서 50분쯤 되자마자 바로 꺼지는 게 심지어 아직 한여름도 아닌데 한여름에 돼서 30도에 육박하는 그런 날씨에서는 정말 방송 아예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S22 울트라로 라이브를 하지 말라는 이런 말씀 좀 드리려고 제가 이 촬영을 했나봐요. 지금 아마 라이브 하시는 분들께서도 S20 시리즈로 다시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S10 시리즈로 돌아가서 그거를 구해갖고 라이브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학교에서 라이브를 작년에 했던 적이 있었는데 학교 유튜브에서 물론 실내긴 했습니다만 S20 시리즈로 라이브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50분 넘게 했는데 큰 문제가 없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제가 야외에서 햇빛 아래서 하긴 했지만 50분이 되기 거의 직전에 끊겼거든요. 1시간도 라이브를 못하면은 문제가 있다. S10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3시간도 넘게 라이브 합니다. 트위치에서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 보면은 야방할 때 막 3시간, 4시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S21 시리즈 이후부터 S20 시리즈까지 오면서 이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의 그런 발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오늘 S22 울트라로 햇빛 아래에서 1시간 동안 야방하는 거 괜찮을까? 라는 주제로 제가 먹방과 함께 간단하게 한번 라이브 진행해봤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괜찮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S22 울트라로도 라이브 스트리밍을 야외에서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분 뒤에 끌게요. 3분 뒤에. 송출은 돼야 될 것 같아서. 너 또 튕겼어. 여러분, 또 튕겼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라이브도 13분 정도 진행했는데 어떻게 두 번 다 강제 종료 엔딩이지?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거 진짜 S20 울트라로 야외에서 라이브 하는 거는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만약에 지금 트위치, 아프리카 TV 뭐 이외 다른 플랫폼에서도 S22 울트라를 갖다가 라이브 스트리밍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웬만하면은 S10, 노트 10 시리즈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